함께 읽겠습니다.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늘 우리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미하며 살아가는 은혜와 의미를 우리 삶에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새벽을 깨고 기도하는 믿음의 백성들의 그 기도 제목 하나하나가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기도요, 또 정말 이 땅을 살아가는 열심을 내고 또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의 기도 제목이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의 목표와 기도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악한 사람, 또 죄 짓는 사람, 또 그런 죄악들이 우리 가운데 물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선하신 영향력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1000번째로 드려진 예물들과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말씀을 나눌 때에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이제 대화를 하다 보고 또 여러 가지 하다 보면 참을 때가 있겠죠. 근데 가장 현명한 건 상대방에게 참는 것을 이해하는 건 굉장히 현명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 행동, 근데 우리들은 우리가 잘 모르죠. 아, 내가 이 행동을 했을 때 아, 저 사람이 잘 모르겠지라고 하지만 사실 이 공기의 느낌, 또 여성들은 이제 직감이라고 하죠. 직감, 어떤 상황들 판단을 볼 때 분명히 어떤 의미가 있고 느낌이 있고 상황이 있고 또 그런 이유들이 분명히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그 상대방이 이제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저렇게 참고 있구나라고 느끼면, 아, 내가 뭔가 이렇게 해줘야지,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좋은 이 관계로 발전할 수 있고 또 사회생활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나만 알고 있거나 아니면 이제 오늘 본문처럼 죄악에 물들어 있으면 상대방이 참는 이유나 또 말하지 않는 이유나 또 그냥 넘어가려고 하는 이유를 잘 모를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걸 다시 이제 믿음으로 접목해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어떨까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마냥 우리를 그냥 기뻐하시고 기다리고 계시고 축복해 주시고, 우리는 이제 늘 하나님에 대해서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기다리고 계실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다림이 어떤 기다림이냐? 하나님이 참고 계실 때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런 기회도 주시고 또 저런 기회도 주시고 또 이런 상황도 허락해 주시는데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계획 가운데 기다리고 계시는 거였어요. 근데 우리는 그걸 잘 모르고 착각하는 거죠. 나는 괜찮고 나는 뭔가 잘하고 있고 내 위주로 생각하다 보니까 그렇죠. 게다가 죄악에 있다 보면 그것들을 더 모르잖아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제 하나님께서 소위 말하는 이 죄악의 가라지들, 이것들을 싹 불태우시는 어떤 그런 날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을 기뻐하셔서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죠. 사실 그 악한 사람일지라도 돌아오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돌이키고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시는 거죠. 가라지가 생길 때마다 뽑기 시작하면 때로는 우리 농사를 져보시겠지만 뭐 피를 뽑다가 또 뭐를 뽑게 됩니까? 벼를 뽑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최대한 우리들을 위해서 기다리시고 뽑지 않고 견디고 계시는 시간들이 있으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마치 벼 옆에 피처럼 잘 자라고 있는 거, 나는 괜찮아 하고 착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오늘 본문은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칼을 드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합 가문, 이세벨의 가문, 엘리야와 엘리사와 엘리사에게 정말 그 어둠의 죄악의 어떤 그런 모습의 최악의 길을 걸어갔던 그 가문, 이 가문의 이야기가 이제 거의 마무리되는 시점이 됩니다. 이 아합 가문에 보면 사실 이제 쫓아가면 오므리의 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므리의 아들이 아합이고 아합의 두 아들이 아하시야와 여호람입니다. 그리고 요람이 이제 왕이 되었습니다. 4대까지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이 오므리 가문을 지켜보고 계셨던 거예요. 이 시간 동안 어떻게 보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나 선한 사람들은 왜 하나님은 악을 저렇게 잘 되게 내버려 두고 계실까? 저 악한 사람들을 왜 하나님은 가만 내버려 두고 계실까? 사실 엘리야도 그런 고민이 있었죠. 자기가 그런 위대한 영적 전쟁에 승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 악한 것은 더 활개치고 이세벨의 칼은 자기를 향하여 달려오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제 하나님은 이들을 두고 볼 수 없게 된 지경에 이르르셨습니다. 한번 볼까요? 24절과 25절입니다. 좀 글씨가 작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지지니라 하는지라. 사실 하나님께서 오므리 가문, 특별히 이 아합에게 주셨던 이 시간은 오랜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합의 겸비함을 보시고 그를 용서하신 적도 있습니다. 엘리야를 통해서 갈멜산에서 놀라운 기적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돌아섰습니까? 돌아서지 않았습니까? 돌아서지 않았죠. 하나님은 이런 기회도 주시고 저런 시간도 주셨는데 아합은 결국 그 죄악의 길에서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두 아들도 차례대로 왕이 되었습니다. 아하시야가 되고 요람까지 왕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들 역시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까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방금 읽었던 본문 보면 이제 이런 아합을 쫓았을 때 그의 아버지죠. 그러니까 지금 이 오므리 가문의 이야기인 겁니다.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신 거예요. 너희가 죄악의 길을 돌아서지 않으면 결국 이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의 밭에 피가 뿌려질 것이다, 시체가 되어질 것이다라고 예언하신 것이죠. 근데 그 이야기를 들었다는 건 경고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고를 들었을 때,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회복해야겠다, 아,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들은 돌이키지 않았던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언하신 대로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이제 서론의 예화를 들으면서 우리가 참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견뎌낼 때가 있죠. 근데 우리는 보통 내가 견디고 내가 참은 것들을 기억해요. 근데 정말 지혜롭고 어떤 이런 모든 공동체에 이 힘을 세우는 사람들을 보면 상대방이 참고 있고 상대방이 이해하고 있는 것들을 느끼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아, 저래서 지금 참고 있구나. 아, 저래서 이해하려고 하고 있구나. 그래서 도전을 받는 거죠. 좋은 공동체가 될수록 그런 거죠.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향해서 지금 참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 참고 계실 때마다 우리에게 사인을 주시죠.
아마 하나님께서 이 죄를 지을 때마다 만약 훈계하시고 혼을 내신다면 우리는 정말 겁이 나겠죠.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매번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때로는 예언을 하시고 경고를 주시고 그럴 때마다 우리가 깨닫는 거죠. 아, 빨리 우리가 돌아서야지. 근데 이들은 그렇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칼을, 이 칼날이 유다왕 아하시야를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27절 한번 볼까요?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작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그들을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암 가까운 구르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남유다왕 아하시야는 북이스라엘 요람이 죽을 때 함께 있었습니다. 악한 사람과 이들은 함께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아하시야 이름이 왜 등장하냐면 우연히 이 북이스라엘 왕과 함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의 어머니가 아달랴였습니다. 우리 8장을 한번 보면 그 배경이 나와요. 우리 8장 26절입니다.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지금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고 오므리의 손녀고, 즉 아합의 딸이었어요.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가 남유다의 왕 누구의 어머니예요? 아하시야의 왕이었던 거죠. 지금 이 아합, 그러니까 오므리 가문으로 시작됐던 이 죄악의 이 결과가 지금 남유다까지 온 게 된 거예요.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까지 온 것이죠. 뭐 이 본문을 가지고 어떤 분들은 뭐 이 죄악의 피가 뭐 어떻게 된다, 저는 그건 동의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시면 아무리 악한 사람도 변화가 되죠. 그런데 뭐 우리는 이제 소위 말해서 피가 중요해, 이거는 좀 성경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면 하나님께서 이 4대에 이르고 딸에까지 이르면서 남유다까지 이 영향을 주고 있는 이 죄악의 사슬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건 하나님이 지금 이 가문을 이렇게 기회를 주고 계시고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의 어머니, 그의 아하시야를 그렇게 하면서 남유다의 죄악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게 했습니다. 북이스라엘로 이 아합의 아내가 된 이후 북이스라엘을 이 바알 천국으로 만들죠. 이세벨이 그랬잖아요. 그의 어떻게 보면 이 할머니, 어머니처럼 그 이세벨의 영향대로 이 모든 남유다까지 이 우상의 이 바람을 일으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달랴가 남유다로 시집 오면서 유다를 이 바알의 왕국으로 뒤바꾸려고 했던 것이죠. 아달랴가 남유다 왕실에 시집 와서 낳은 아들이 아하시야였고, 아하시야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는 혈통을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어머니가 뭐 아달랴든지 그의 어머니가 바알을 가진 사람이든 그의 뭐 할머니가 뭘 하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죠. 그런 과정 가운데 내가 과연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 주신 기회 가운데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그런 기대를 합니다. 저도 그런 기도를 많이 해요. 믿음의 가문이 되고 믿음의 축복의 가문이 되기를 바라는 거. 우리 이 새벽에 기도하시는 분들이 이 기도의 영향력들이 그렇게 펼쳐지기를 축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뭐 자녀를 키우신 분도 있고, 또 우리 예전에 뭐 이 교회 보면 목사님 자제, 뭐 자녀들, 뭐 장로님, 권사님 자녀들, 교회에 여러 가지 뭐 선하지 못한 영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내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있는가, 하나님의 기회를 붙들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자녀들에게 그런 영향력이 있는가라는 것이 중요한 문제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누구와 함께하고 있느냐도 참 중요해요. 보세요. 지금 이 믿음의 가문이 되지 못한 이 악한 가문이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통째로 집어삼켜서 악한 길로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내가 어떤 영향을 받고 있고 내가 어떻게 그것을 소화시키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오늘 본문 우리 이제 9장으로 돌아와서 32절과 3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 던지라 하니 내려 던짐에 그의 피가 담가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세벨도 죽음으로 죗값을 치르고, 오늘 우리가 살펴본 오므리 가문, 아합 집안의 마지막 이 모든 모습이 멸망과 함께 있었던, 그리고 유다왕 아하시야의 죽음도 이들과 함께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실 길이 길이 참으신 거죠. 끝까지 기다려 주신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인내는 한번 시작되면 돌이킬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심판의 칼을 드신다면 우리가 그때 가서 후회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후회할 수 없어요.
기회가 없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은 그냥 저 악한 사람들의 가문과 저 악한 사람들의 고리가 끊어지지 않아서 그런가 보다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고민이 되는 말씀이에요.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가치 있게 살아야 되는가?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되는가? 어떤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셨는데 이 선물의 의미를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는데 내가 이 기회를 잡아야 되는가 못 잡는가? 그 선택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늘 우리가 있는 그곳에 악인과 함께 하지 마시고 악인의 문화와 악인의 어떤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에 가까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 원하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시간을 주시고 오늘을 주셨다는 거 잊지 말고 그 마음으로 거룩하고 기쁘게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보면 이세벨로 시작했던 저 악한 가문, 그 문화가 결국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이 영적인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는 그런 악한 결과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가 깨닫는 건 그 악한 사람에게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 우리를 기회를 주셨는데 우리가 그 기회를 붙잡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놓치고 살고 있는 것인지 깨닫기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우리가 뭔가 대단한 일을 할 수는 없겠지만 그것이 아닐지라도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의미 있고 가치 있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귀한 믿음의 백성들을 더 그렇게 굳건하게 세워주시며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오늘 하루도 그렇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으로 채워지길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